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학형입니다. 오늘 영상 올릴 때마다 자꾸만 신고 먹고 또 뭐 그 흑형이라는 말이 그 뭐냐 뭐랬지? 인종차별적인 말이라 해가지고요. 지금 닉네임도 바꾸고서는 지금 영상을 좀 수정을 하느라고 영상을 자꾸만 찍게 되는데, 일단 지금 매장에 있던 그 yellow belly water snake 새끼를 또 낳기 시작했어요. 이제 아주 새끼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야생에서도 현재 번식기다 보니까 현재 한국에 온 개체들이 지금 연속적으로 다 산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이제 뱃속에다 알을 낳았다가 그 알을 뱃속에서 이제 부화를 시켜서 새끼로 다 번식을 하는 그런 뱀인데, 지금 이 안에는 총 두 종의 yellow belly가 있어요. 하나는 pipe water snake하고 두 번째는 이제 yellow belly water snake인데, 일단 두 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yellow belly water snake. 바로 여기 있는 이 뱀이 yellow belly water snake예요. 이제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 뱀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온순하게 생겼고 주로 이제 작은 물고기를 먹는 농가에 서식하는 뱀인데, 지금 여기 있는 개체들은 약간 좀 몸에 피부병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제가 분양을 안 하고서는 매장에서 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지금 정상적인 개체는 얘 하나 남았구나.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진짜 들어오자마자 A급 개체들은 전부 다 분양됐고요. 지금 현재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나머지는 다 좀 케어가 필요한 개체들이요. 이제 뱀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온순할 뿐더러 생김새도 약간 좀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이제 처음 보는 분들도 약간 부담스럽지 않아 하는 그런 종류의 뱀인데, 지금 얘네 같은 특성이라고 하면 얘네는요, 독이 없을 뿐더러 이제 알이 아닌 새끼로 나는 뱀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에선 주로 다른 뱀이나 도마뱀의 먹이로 많이 쓰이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저를 통해 가지고 이제 애완용 뱀으로 많이 유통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있는 pipe water snake. 얘네는 되게 독특한 종이에요. 이제 한국에는 이번에 처음 온 종일 텐데, 이제 얘는 세계적으로도 약간 좀 보기가 힘든 종이에요. 이제 얘네가 어떤 특징이 있냐? 바로 머리랑 꼬리를 구별 못하는 것밖에 없긴 한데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자, 대체로 뱀들은 머리가 약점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적한테 공격을 받으면은 머리가 아닌 이제 뭐 머리를 그 공격을 받으면 죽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이 종 같은 경우에는 꼬리를 머리처럼 하고선 행동을 해요. 꼬리가 되게 짧은데 평평하게 펴졌죠. 지금 저를 천적이나 포식자로 인식을 하고서는 몸을 넓게 펴가지고 이 꼬리가 머리인 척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에 색깔도 다르고 머리처럼 이렇게 막 추켜 세우거든요. 그러면 이 꼬리가 머리인 척하고 적들은 여기 꼬리를 공격하겠죠. 그때 머리가 빠르게 도망을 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꼬리도 지 몸인데 꼬리를 희생시켜봐야 뭐 그렇게 좋을 건 없을 텐데. 아무튼 그게 다예요. 얘네의 유일한 장점이 이제 마지막 장점이 이제 꼬리가 머리같이 생겼다는 게 전부고요. 뭐 기본적으로 얘도 온순한 건 동일할 뿐더러 이제 엉덩이 색깔이, 배면의 색깔이 약간 banded가 있다는 게 거의 유일한 차이예요. 지금 얘네는 분양가가 약간 좀 높은 편이에요. 마리당 한 10만원 초반대였나? 10만원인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얘도 사육 방법은 yellow belly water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물그릇을 씻어온다고 또 친구들이 여러 마리를 또 데려왔네요.
쟤 넣어도 돼요.
너도 돼. 아, 맞아. yellow belly 좀 깔끔한 애들 여기 있었구나. 얘들은 보시면 이렇게 배가 엄청나게 좀 기형적으로 부푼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뚱뚱한 아이들. 이런 애들은 뱃속에 거의 100% 정도 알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러 마리를 합사하고 키우다 보면은 지들끼리 알아서 짝짓기를 하고 새끼를 낳는데, 그 낳은 새끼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자, 이게 이번에 와, 또 나온 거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알도 나왔고요. 이 알을 뱃속에서 보관하고 있다 새끼를 부화를 시키는 건데 지금 새끼들이 아주 빠글빠글해요 지금. 거의 이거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와, 지금 여기 물끄름 밑에도 와, 야, 얘 하이포다.
물고기 밑에 엄청
오, 색깔도 이쁜 아이들이 몇 마리 있네. 지금 안타깝게도 이번에도 쌍두사가 나오진 않았지만은 지금 거의 전 세계에서 제일 yellow belly water snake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샵이 됐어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와, 새끼들 대박이다. 진짜 많죠? 제가 살다 살다 이렇게 많이 번식시킨 거 처음인데 지금 새끼들이 거의 매일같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또 나왔어?
화장실에 있던데요.
화장실에서 주웠어 이걸? 아, 나 큰일 나. 여기 아줌마들한테 욕먹어. 지금 얘네들이 번식이 워낙 쉬운 종이다 보니까 지금 쉬지 않고 새끼들이 계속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새끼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족관에서 파는 그 뭐였더라?
구피.
네온 tetra나 구피 같은 열대어를 먹이셔도 되고요. 그런 게 약간 싫다고 하면은 이제 실지렁이 있잖아요. 그 실지렁이도 이제 요즘에 수족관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 실지렁이를 먹이 그릇 같은 거에다 담아주시면은 애들이 배고플 때마다 올라와서 먹어요. 이제 야생에서는 주로 이제 작은 지렁이나 뭐 다른 물고기의 새끼 아니면은 곤충을 먹는 종이라서 가끔 귀뚜라미도 먹고 물고기도 먹고 쥐도 먹고 해서 먹이 공급에 있어서는 되게 좀 어려움이 없는 종이거든요. 지금 보면 애들이 개체별로 다 색상과 패턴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파이프워터도 새끼 나왔던데? 어떤 건지 지금 구별이 안 된다. 아, 큰일 났다. 다 똑같이 생겨 먹어가지고. 지금 어림 잡아서 전체적인 숫자는 한 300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까지 번식이 많이 됐을 줄은 저도 몰랐었는데 오늘 이제 애들이 맨날 막 형 새끼 났어 새끼 났어 해가지고 막 둘러보니까 와, 진짜 이건 많은 정도가 아니라 진짜 끔찍히 많다. 그래서 제가 얘네가 약간 사실 해외에서도 새끼들은 이제 CB 개체들 같은 경우 기생충이 없다 보니까 분양가가 약간 있는 편인데 저는 이번에 얘네를 되게 좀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어요. 마리당 2만원 정도에 분양을 하는데,
얘가 파이프요.
응,
아, 얘가 파이프구나.
네.
응.
파이프 워터는 새끼 때부터도 약간 색깔이 뽀얗네.
아니,
그 배를 펼쳐요.
그치.
몸 펼치는 거 있죠?
아, 그리고 색깔도 차이가 나.
네.
파이프들은 다 약간 이렇게 뿌예.
탈기 온 거 아니에요?
요씨, 국내 최초 pipe water CB baby다. 오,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근데 정말 많다. 와, 진짜 이건 진짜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될 줄 몰랐어요.
안에 물그릇 안에.
저도 지금 깜짝 놀랐는데, 평소에 이제 되게 저렴한 뱀을 키우고 싶었고, 쥐가 아닌 다른 뭐 물고기 같은 걸 먹는 좀 편리한 뱀들을 키워보고 싶었던 분들께서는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면이요?
근데 새끼 뱀들은 제가 뭐 택배로 다 분양 보내긴 솔직히 좀 그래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매장에 와주셔서 데려가시는 게 정말 현명하고 좋은 선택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자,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거 약간 좀 그로테스크한데, 아무튼 이번 영상도 뭐 선정적이거나 뭐 그런 건 없었으니까요. 괜히 신고하지 말아주시고요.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